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동산과 사람 제45화 시간인데요. 오피스텔을 전세 계약을 체결할 때 이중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중계약으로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저 부동산 임대관리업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집주인을 대신해서 새로운 세입자도 구해주기도 하고 또 건물이라든가 그런 집 주택을 관리해주는 업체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집주인으로부터 그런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는 수수료를 받는 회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피스텔을 계약을 할 때 집주인과 세입자가, 즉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고 세입자는 누구와 계약하느냐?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하고 이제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 거지요. 집주인이 위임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는 집주인하고 월세 계약을 체결하도록 약정이 되어 있는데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는 세입자하고 전세 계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는 일부 보증금을 유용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는 집주인에게 매월 이제 보증금 일부하고 월세를 주겠죠. 그런데 만약에 세입자가 계약기간이 만료돼서 부동산 관리업체하고 일단 전세계약 체결했으니까 보증금을 받는다면 큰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입자가 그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하고 계약을 하더라도 집주인이 하고 이런 전세 계약이 이루어지는지 월세 계약이 이루어지는지 반드시 신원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피해를 안 보는 거고요. 또한 집주인 입장에서도 부동산 임대 관리업체가 제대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이것들도 수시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손해보는 경우는 누구냐? 세입자라는 얘기입니다. 계약기간이 만료돼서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으면 불이익이 있다는 거지요.
예. 또 자금이 필요해서 또 다른 지역으로 이사 가는 경우도 있고, 또 그 자금을 빼서 다른 또 사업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자금줄이 막히는 경우가 있다면 결과적으로 피해보는 것은 세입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동산 임대관리업체하고 계약할 때는 그 회사가 등록된 회사인가 확인하시고요. 또 등록이 뭐 되었든 안 되었든 간에 반드시 세입자는 집주인하고 신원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집주인이 전세를 원하는지 월세를 원하는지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전세인데 무지하게 싼 거예요. 보통 예를 들어서 오피스텔 전세가 한 1억 정도 되는데 급매물이 나와서 뭐 5천이다 6천이다 또는 3천이다 이렇게 보증금을 받고 임대하는 경우가 있는 것은 조금 색안경을 써보고 여러분이 계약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세입자 입장에서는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부동산 관리업체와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집주인의 신원 확인을 해서 월세냐 전세냐, 또 월세라 하더라도 보증금 뭐 1,000만 원에 월세가 50이냐, 또 전세로 1억이냐 8천이냐 이런 것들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약기간이 만료돼 가지고 제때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다면 결과적으로 세입자가 큰 손해를 끼치게 되는 거고요. 또 보증금 제때 돌려받지 못하면 자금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오피스텔 그런 전세 계약을 할 때 세입자들은 반드시 주의할 필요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자, 오늘은 또 오피스텔 계약 시 이중계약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계약을 체결해야 여러분의 재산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가까운 이웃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